안녕하세요. 독한미식가 엠씨 우마이입니다. 태국의 야경, 비행기 안에서 본 겁니다. 매우 아름다웠어요. 우마이 외치고 싶었어요. 태국 공항에 내려서 에스컬레이터를 탔는데 이렇게 태국의 벽지, 풍경들이 이제 지나갑니다. 공항에서도 태국의 문화가 느껴지고, 이제 숙소로 가는 길 봉고차를 탈 건데 여행객들로 가득 차서 매우 피곤했던 걸로 예, 생각이 듭니다. 봉고차를 탔습니다. 예. 운전하시는 분이 마치 영화 택시 드라이버처럼 매우 잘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태국은 운전대가 문 옆에 너무 딱 붙어 있는 것 같다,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첫날 묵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풍경을 좀 보고 있죠. 그리고 너무 피곤해서 뻗었습니다.